산투르를 다룰 줄 알게 되면서 나는 전혀 딴 사람이 되었어요. 기분이 좋지 않을 때나 빈털터리가 될 때는 산투르를 칩니다. 그러면 기운이 생기지요. 내가 산투르를 칠 때는 당신이 말을 걸 수도 있겠지만 내게 들리지는 않아요. 들린다고 해도 대답을 못해요. 하려고 해도 안 돼. 할 수가 없어. 그 이유가 무엇이지요, 조르바? 이런, 모르시는군. 정열이라는 것이지요. 바로 그게 정열이라는 것이지요. 문이 열렸다. 바닷소리가 다시 카페로 쏟아져 들어왔다. 손발이 얼고 있었다. 나는 구석으로 깊숙이 몸을 웅크리고는 매트로 몸을 감쌌다. 나는 그 순간의 행복을 음미했다. 꼭 어디로 가야 하나? 여기도 괜찮은데 이 순간이 오래 지속되었으면. 나는 이런 생각을 하면서 앞에 앉은 사나이를 보았다. 그의 시선이 내게 박혀 있었다. 그 눈은 나를 꿰뚫고 구석구석 뒤지는 것 같았다.